아주 먼 옛날
From a realm of cold and darkness came the Frost Giants,
아홉 세계 중 하나인 요툰헤임에 살고 있던 거인들의 침략으로 지구는 얼어붙어 가고 있었습니다.
threatening to plunge the mortal world into a new ice age.
이러한 위협에 아스가르드의 왕 오딘은 군대를 이끌고 지구에 오게 되고 거인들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But this
거인족의 왕 로키처럼 우리 눈도 빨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로가 심하거나 외상, 염증 등 여러가지 원인 때문에 충혈이 되면 빨갛게 되죠. 눈에 혈관이 터져서 결막 밑에 피가 고여 눈이 빨갛게 될 때도 있는데요. 이를 결막하 출혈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삼 주 지나면 저절로 호전을 보입니다. 충혈이나 결막하 출혈이 발생하면서 통증이 있거나 시력이 떨어지거나 출혈 크기가 커지거나 두통 등의 다른 증상이 있다면 안과 진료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our
결국 아스가르드가 승리하였고 그들의 힘의 원천인 상자도 빼앗아 아스가르드로 귀환하게 됩니다.
the source of their taken from. With the last great war ended, we returned home to the realm eternal, Asgard.
오딘에게는 토르와 로키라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I, Odin Allfather,
시간이 흘러 오딘은 아들 토르에게 아스가르드의 왕위를 물려주려고 하는데 그 순간 거인족이 몰래 침투하게 되는데요.
proclaim you
상자를 지키고 있던 디스트로이어가 다 정리해버립니다. 토르는 요툰헤임을 공격해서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며 화를 냅니다.
fighting only as a warrior. Your knight was but a few, doomed to fail.
As King of Asgard.
But you're not
하지만 오딘은 반대하죠.
Not yet.
이 일로 인해 왕위를 물려받지 못한 토르는 아버지 몰래 친구들과 함께 요툰헤임으로 쳐들어가게 됩니다.
You've come a long way to die, Asgardian.
로키와 만나게 되고 싸움이 벌어집니다.
거인족의 손에 닿으면 심한 동상을 입게 되네요. 심한 추위에 계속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되어 조직으로 혈액 공급이 잘 되지 못합니다. 그러면 피부가 손상되는데 이를 동상이라고 합니다. 동상을 입은 부위는 감각이 떨어지거나 가렵거나 따끔거리기도 하고 붓고 수포가 생기기도 합니다. 수포가 생기거나 피부 괴사 등 증상이 심하면 병원에 가서 꼭 치료를 받으세요. 동상을 입게 될 경우 따뜻한 물에 삼십 분 이상 담그고 있어야 합니다. 뜨거운 열을 직접 가하거나 손상된 부위를 비비는 것은 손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합니다. 거대한 괴물이 깨어나지만 엄청난 수의 거인들에게 포위당합니다. 오딘이 나타나 이들을 구해줍니다.
Through your arrogance and stupidity, you have opened these peaceful realms and innocent lives to the horror and desolation of war.
오딘은 아스가르드를 전쟁의 위험에 빠뜨린 토르를 지구로 추방시켜버립니다. 지구에 떨어진 토르는 제인 일행과 만나게 됩니다. 요툰헤임에서 손이 파랗게 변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이상현상을 겪었던 로키는 오딘에게서 출생의 비밀을 듣게 됩니다. 실제로도 이런 증상을 겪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추위에 노출되거나 스트레스 상황에 놓일 때 말초혈관이 과도하게 수축하면서 손이나 발끝 등의 말단부에 혈액 공급이 잘 안돼서 피부 색깔이 변하고 통증이나 가려움 등의 증상이 생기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를 레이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원인 질환 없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혈관 질환이나 류마티스 질환 등이 있을 때 레이노 증후군이 주로 동반되기도 하기 때문에 증상이 자주 나타나거나 심하면 병원에 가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추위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온을 잘 해주고 스트레스 상황을 피하고 흡연을 하는 사람은 금연을 해야 합니다.
Stop!
What more than that?
In the aftermath of the battle, I went into the temple and I found
오딘이 그를 데려온 것이었습니다.
Alfie's son.
You could have told me what I was from the beginning. Why didn't you?
로키와의 대화 중에 오딘은 갑자기 쓰러지고 긴 잠을 자게 되는데요. 그를 대신해 로키가 왕좌에 앉게 되죠.
그 사이 지구에 떨어진 묠니르는 땅에 박혀버립니다. 사람들이 모이지만 아무도 빼내지 못하죠. 자동차도요. 이 소식을 들은 토르는 묠니르를 되찾기 위해 제인과 함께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그곳은 쉴드의 요원들이 지키고 있는 상황. 경비를 뚫고 묠니르에게 다가가지만 왕의 자격이 박탈된 토르는 빼낼 수 없었고 좌절하게 됩니다.
Who are you? One way or another, we find out what we need to know. We're good at that.
Loki, what are you doing here? Let me explain to Father.
Father is dead.
What?
Your banner.
붙잡힌 토르에게 로키가 나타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다시 아스가르드로 돌아올 수도 없을 것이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In war. Must reach the end of You mustn't blame yourself. The burden of the throne has fallen to me now. I'm so sorry.
I am sorry.
셀빅 박사의 도움으로 풀려납니다. 다시 제인과 만난 토르는 아홉 개의 세계에 대해 설명해주게 되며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The cosmos, linked to each other by the branches of Yggdrasil, Alfheim, Vanaheim, Jotunheim, and Asgard. And that's where I come from.
아스가르드에서 토르의 친구들은 토르를 다시 데려오기 위해 몰래 지구로 가려고 하고 바이프로스트 문지기 헤임달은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Taken as warriors and commit treason. I am bound by honor to our king. I cannot open the bridge to you.
Now what do we do?
이를 본 로키는 화가 나 토르와 친구들을 죽이기 위해 디스트로이어를 지구로 보내게 됩니다.
Ensure my brother does not return.
지구에서 다시 만난 토르와 친구들.
Dead because of me. I must remain in exile.
로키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때 디스트로이어가 지구에 도착하고 보이는 것은 모두 파괴해버립니다. 토르의 친구들이 막아보지만 상대가 되지 않죠. 결국 토르가 나서게 되는데요.
I am truly sorry, but these people are innocent.
로키에게 다른 사람들은 살려주고 자신만 죽이라고 부탁하지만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
Whosoever holds this hammer, if he be worthy, shall possess the power of Thor.
이때 갑자기 묠니르가 날아옵니다. 다시 힘을 얻게 됩니다. 왕의 자격을 갖추게 된 거죠. 다시 찾은 힘으로 디스트로이어를 물리칩니다.
It's a good look.
We must go to the Bifrost site. I must go back to Asgard, but I give you my word, I will return for you.
아스가르드로 간 토르는 로키와 싸우게 됩니다. 바이프로스트에 의해 요툰헤임이 붕괴될 위험에 처해 있을 때 토르는 다리를 부숴 이를 막게 됩니다. 우주로 떨어질 위험에 처한 토르와 로키를 오딘이 깨어나 구해주게 되지만 로키는 스스로 몸을 던져버립니다. 다시 평화를 찾은 아스가르드. 다리가 끊겨 다시 지구로 갈 수 없게 된 토르가 제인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Doctor Selvig. If we can figure out how to tap it, maybe unlimited power.
Well, I guess that's worth a look.
Well, I guess that's worth a look.